자, 심심해서 그냥 했어요. 오랜만이죠, 여러분. 네, 심심해서 그냥 했는데, 자, 스킨 바꿨습니다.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도 마음에 안 들고 그래가지고 바꿨어요. 그냥 대충 대충 바꾼 스킨이 뭐냐면 그 원펀맨에 나오는 제노스입니다. 전혀 안 닮았지만 이거 뭐 딴 것도 있어요. 음, 가장 제일 멋진 걸로 그냥 골라왔어요. 자, 오늘 할 것은 그냥 대충 해서 심심해서 킨 거니까. 아, 그리고 어떤 그 저희 공부방 형이, 네, 제가 녹화한 걸 봐서요. 큰일 났는데? 음. 준혁이도 알아버렸고, 본명은 이미 팔려나갔고, 본명은 지금 그때 저 한 남산점에 팔렸겠네. 자, 그러면 오늘은 음, 재미없는 생존기 합시다. 심심해서 그냥 킨 겁니다, 여러분. 아, 그리고 그 저번 영상이 투건 영상 올리려다가 그게 개망해가지고 그냥 소개 영상 간단히 올렸는데, 그게 어떻게 되냐, 그 거기다가 제가 노래를 좀 넣었어요. 근데 제 목소리가 많이 작더라고요. 좀 그래서 좀 크게 하려고 그래요. 자, 생존이 돼가지고 <laughs> 저 오늘 이걸 가져왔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이렇게 보이시죠? 레벨 이거 이렇게 딱 맞추세요. 이게 위에 보시다시피 스토어에서 그냥 마크라 치면은 이런 이런 모양이 뜹니다. 위쪽에 저거 곡괭이 모양 저런 모양이 떠요. 이거 다운하시면은, 그리고 영 점 십사 점에서 영 점 영 점 십삼 점 영. 예, 원래 그게 여기서는 모드도 깔리고 별거 다 되는데, 일단은 전 영 점 십사 점 베타 빌드 칠이라서 모드가 안 깔려요. 영 점 십삼 점만 원래 깔리는 거여서. 근데 이건 돼가지고 간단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버그를 하나 찾아냈는데 이게 지금 또 될런지 모르겠네. 아까 전엔 잘 됐거든요. 잠깐만요. 이게 멀티했을 경우에만 적용되는 것 같기도 하고, 잠깐만요. <clears throat> 주 하고 아, 적용이 안 되네요. 예. 아이씨, 뭔 닭고기가 하나고 귀털이 뭐야 이거 사기야. 그리고 음 오늘 할 거 그냥 뭐 심심해서 켰어. 또 말하듯이 할 거 없습니다. 지금. 어이구. 그리고 참고로 제가 가끔 보는 방송이라 치면은 어 영교님 거랑 박범 아니 박범근 말 더럽게 꼬이네. 박범근님 거랑 그리고 뭐 이것저것 투원 영상 봅니다.
이거 케이디 찬민이었나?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하고 뭐 대충 그냥 살면서 방학도 거의 다 끝나고 오 학년, 제 나이는 이제 오 학년 다 돼갑니다. 아니, 오 학년 다 돼가는 게 이제 오 학년이지 이제. 이제 다음 주 화요일날 대망의 개학식을 좀, 아, 친한 친구 두 명이 있는데 그 두 명이랑 떨어져 버렸네요. 선생님 일부러 안 친한 애들이랑 붙여놓는다 했거든요. 자, 이번에도 노래는 안 넣을 겁니다. 노래 넣을까? 어떻게 해야 되지? 음, 근데 너무한 거 아니야? 구독자가 아직도 한 명이야. 살짝 버그가 있는 게, 어? 잠깐만요. 어디 보자. 자, 제가 챙긴 걸 하나 보여드릴게요. 요거를 이게 섬세한 손길이 있으면 이렇게 캐면 여기 나와요. 섬세한 손길이 있으면요, 이렇게 캐면은 일단 블록 자체가 나옵니다. 그냥 캐는 그런, 예, 그냥 그거죠. 사기죠. 자, 이걸로 그거 만들어 봅시다. 됐고 스킨이나 바꿔보자. 아, 근데 여기 버그 아무것도 안 했으니까 뭐 스킨 바뀌겠지? 어, 렉. 아, 렉. 제노스 스킨이 총 네 개, 아니 세 개입니다. 이게 저는 가장, 어이, 버그 있나? 아, 버그. 아, 할 것도 없는 영상이었습니다. 안녕.